자, 문제를 읽어보시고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횟수가 이면 카드를 한 번 뒤집는다. 그럼 이 시행을 A라고 놓을게. 그 다음에 영 또는 일이면 그대로 둔다. 얘를 B라고 놓을게. 그러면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횟수가 이라면 얘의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될 거고 얘는 사분의 삼이 되겠지. 자, 근데 처음에는 A가 보이도록 카드가 놓여져 있었는데 다섯 번 반복한 후 B가 보이도록 놓여 있어라 라고 했으니까 A가 홀수번이 들어와야 되겠다. 그러면 A가 다섯 번이 이렇게 시행이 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 A 세 번에 B 두 번 이렇게 되는 경우, 그 다음에 A 한 번에 B 네 번 이렇게 되는 경우 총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, 그럼 얘는 사분의 일의 사승 이렇게 돼서 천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어, 배열을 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오 팩에 삼 팩, 이 팩 거기에다가 사분의 일 세 번에다가 사분의 삼 두 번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천이십사에다가 음, 삼, 이, 구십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어, 배열을 하는 경우가 오 팩에 사 팩, 그 다음에 사분의 일 한 번에다가 사분의 삼 네 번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천이십사에다가 오, 팔십일, 사백오가 되겠네. 그럼 얘를 다 더해 주시면 천이십사분의 사백구십육, 요 값이 P다라고 놓았네요. 그럼 얘를 팔로 나눠주시면 백이십팔분의 팔, 육에 사십팔, 육십이 이렇게 될 텐데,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백이십팔 피가 될 거니까 얘는 육십이가 정답이 되겠다.